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주역 제일 첫 번째 건괘의 단전에 나오는 수출서물 만국함녕이라는 이 8가지 글자에 대한 해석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글자 자체의 의미로는 그렇게 크게 논란의 거리가 되지 않는다고 판단이 되는데, 이 8글자에 대한 해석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여러분들 화면에 맨 오른쪽에 이천 선생, 요것은 북송시대 정이천 선생의 해석인데, 모든 것 가운데 가장 뛰어나니 모든 나라가 평안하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제일 왼쪽에 가시면 거기 동파라고 되어 있는데, 맨 오른쪽 이천 선생과 같은 시대에 살았던 북송의 철학자, 문인, 정치가였던 동파 선생, 이름은 식, 그래서 소식 선생의 해석은 맨 왼쪽에 있는데, 우두머리가 만물로부터 벗어나 있으니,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offhand라고 이렇게 해놨는데, 요것은 약간 자유방임적인 그런 의미로 해석을 한 것 같아요. 어쨌거나 우두머리가 만물로부터 벗어나 있어서 만국이 다 편하다라는 그런 해석입니다. 자, 가운데 제가 동그라미 쳐놓은 대산, 우리 대산 선생께서는 요 얘기를 어떻게 해석을 했나 하니, 모든 만물이 싹이 터서 올라오니, 이분의 해석은 조금 독특하죠. 모든 만물에서 싹이 터서 올라오니까 만국이 평안하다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아래쪽에는 제가 좋아하는 이민수 선생의 그 책에 따르면은 만물 중에서 으뜸으로 나와서 모든 나라가 다 함께 편해진다. 근데 여기서 이제 서물에는 서인, 평범한 사람이다라는 그런 그 의미도 되겠습니다. 어쨌거나 이 서물 내지는 서인 중에서 으뜸으로 나와야 된다. 그런데 이제 제가 이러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종합해서 맨 아래쪽에 저의 자호에 해당되는 복수라는 그런 말로 최종적으로 이제 해석을 해 놓았는데, 평범한 놈이 리더가 돼야 만국이 편하다. 저는 이렇게 번역을 하고 싶습니다. 그 이유인 즉슨 동파 선생이나 이천 선생이나 대산 선생이나 이민수 선생이나 모두 다 거기서 거기까지 어떤 핵심적인 요점을 두루뭉술하게 이렇게 파헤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요즘 같은 정치 환경에서 볼 것 같으면 저는 확실하게 평범한 사람이 리더가 돼야 만국이 편하다라는 그런 해석이 가슴에 와 닿습니다. 피고인 윤석열의 재판받는 태도나 언행을 보면 그러한 해석이 더욱더 수긍이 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이 됨으로써 전 세계에서 편치 못한 그런 사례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도 절대로 평범한 인물은 아니거든요. 여기서 평범하다라는 것은 단순히 부잣집 아들이냐 가난한 집 아들이냐 좌파냐 우파냐 이러한 논리는 아닙니다. 현대그룹의 창업주 정주영 회장도 졸업장은 초등학교 졸업장밖에 없지만 그 사람이 서울대학교 박사나 하버드 박사를 아주 우습게 알았거든요. 임자 해봤어? 라는 그 말 한마디로 모든 박사들의 논리를 무력화시킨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그분은 그럴만 했지요. 그래서 자기가 돈을 벌고 사업을 성공했으니까. 그런데 그런 분도 정치적 리더가 되기에는 중용의 미가 부족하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었습니다. 수출서물 만국함녕. 한자라는 것이 여러 가지 갈래의 해석이 가능하게 합니다마는 정이천 선생이나 소동파 선생과 같은 옛날 인물들의 번역도 그렇지만 최근의 인물이라고 볼 수 있는 대산 선생이나 이민수 선생의 어떤 그런 해석에서도 제가 요즘 정치 환경에서 끄집어내고 싶은 그런 절실한 해석은 아닌 걸로 판단이 됩니다. 저는 다시 한번 수출서물 만국함령을 평범한 놈이 리더가 돼야 온 나라가 편하다라는 그런 식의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